추워.
<laughs> 아,
왜 쳐다봐?
아, 부른 거 아니었어.
진짜.
아, 왜 부르길래.
나 탈출할 거야.
알았어,
귀엽다.
귀여워.
알았어, 알았어. 아니, 아니, 부른 줄 알고. 아니, 나 부른 줄 알고.
아, 귀여워.
아, 지민 씨가 제연 씨를 너무 귀여워하네요.
진짜 나
둘만의 세상이야.
왜 그래, 왜 그래?
왜 그래?
아, 형. 진짜 올라갔어?
아이고야.
아, 미안해요. 나 본능을 잘못 봤어.
아, 진짜.
한 잔 더?
아니, 아니, 뭐라고?
아, 미안해요.
아, 너무 부끄러워서 탈출할 수밖에 없어.
아니, 나, 아니,